어, 이 왕의자. 집에 놓을 수가 있나? 이 의자가 너무 커갖고 봤을 때는 하나도 안 편해 보이는데 앉으면 진짜 편해. 진짜 푹신하고 진짜 편해. 그치? 근데? <laughs> 여러분, 저희 집 지금 거실을 좀 봐주시겠어요? 짜잔! 티비가 사라졌습니다. <laughs> 제가 티비를 진짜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과감하게 이제 거실에서 티비를 떼자 결정을 하고 티비 팔았어요. 당근으로 팔고 저 자리를 싹 다시 도배를 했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다 좋은데 이 자리가 너무 휑한 거예요. 되게 허전하고 저 자리에 뭔가 인테리어 소품이나 가구 같은 걸 좀 놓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빈티지 가구 샵들, 쇼룸들 여러분과 함께 돌아보면서 좀 아기자기하고 괜찮은 것들 한번 구경 가보려고 하거든요. 함께 나가보실까요? 자, 원래 오늘 그 우리 카감이랑 둘이 가려다가 우리 제부가 오늘 특별히 동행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laughs> 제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굉장히 유명 배우들을 담당하고 있는 요즘 핫한 메이크업 아티스트시고요. <laughs> 그래서 미적 감각이 좀 뛰어나고 또 빈티지 가구에 엄청 관심이 많아. 그래서 본인이 또 안목도 있고 잘 알기 때문에 빈티지 가구는 잘못 이제 저, 정보가 잘 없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혹시 이제 가면은 저처럼 약간 어리버리하면서 막 그 사실 그게 막 부르는 게 값이잖아, 빈티지니까. 그래서 잘 모르는 분들은 약간 그 바가지 씌운다 하나? 그런 거 당할 수도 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좀 저렇게 잘 아시는 이제 분을 데리고 가는 게 좋긴 해요. 처음에 이제 좀 내가 빈티지에 대해서 쇼핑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초보분들은 좀 잘 아는 분을 데려가자. 제보 오늘 잘 도와줘.
아, 그럼요. 훌륭하게, 훌륭하게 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원오디너리맨션이라는 편집샵인데요. 빈티지 가구샵계의 네임드, 유명 샵인 만큼 네이버를 통해서 예약제로만 운영 중이고요. 예약팀별로 큐레이터가 투어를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mid-century의 유명 디자이너 제품들 위주로 전시가 되어 있고 희소성이 있는 제품들도 만나볼 수가 있어요. 빈티지지만 대부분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가격대도 조금 비싼 편입니다. 내부 촬영이 불가해가지고 오늘 막 구경하고 이런 거 촬영은 못했고 일단 아트 북 <laughs> 잘 안 보죠? 이런 거? 사도 다 읽어요? 잘 안 읽잖아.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인테리어 <laughs> 인테리어 소품용으로 아트 북을 좀 구매했고 제가 사실 지금 여기서 안에서 조명을 구매했거든요. 내일 배송 올 거예요, 집에. 배송 오면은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장소로 빨리 갑시다. 지금 한 시간 급하다.
자, 여기는 성수동에 있는 오드플랫이라는 쇼룸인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드플랫은 임스체어를 복원하고 수리해서 판매하는 것으로 시작된 만큼 임스체어의 성지로 유명해진 샵인데요. 사장님이 빈티지 제품을 직접 리페어하기도 하고 무상품질 보증기간도 있어서 비교적 컨디션 좋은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업데이트되는 제품을 확인하거나 구매도 할 수 있어요.
짜잔! 오늘 사람이 별로 없다. 평소에도 그렇게 막 붐비는 곳이 아니고 워낙 쇼룸이 넓어가지고 그냥 와서 구경만 하셔도 괜찮아요. 되게 볼 게 많아. <laughs> 어, 이 왕의자. 집에 놓을 수가 있나? 이거 의자가 너무 커갖고. 원래 거실 테이블이 그 투명한 약간 플라스틱 테이블 같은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너무 가볍다고 해야 될까? 그리고 원래 혼자 쓸 땐 괜찮았는데 둘이 쓰니까 그게 약간 뭐 먹을 거 이렇게 막 늘어놓고 먹기가 좀 좁더라고, 그 테이블이. 그래서 거실 테이블 한번 바꿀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거 뭐 괜찮다. 이거 어때?
그래서 내가 누나한테 이걸 얘기하려고 했거든요.
응.
근데 누나가 안 좋아할 것 같아. 난 이게 너무 안에가 너무 이뻐서.
그치, 이거 괜찮지?
네, 그래서 가격도 나쁘지 않고 해가지고.
이것도 예쁘다.
저는 이거 이쁘더라고요.
응. 약간 뭐 이렇게 무슨 대나무?
나무에 나무.
약간 이런 것처럼 엮은 것 같은 건데 이게 너무 예쁘다.
예. 네.
옷걸이인가?
그냥 오브제처럼 놔둬도 되고 뭐 걸어도 이런 거. 안 걸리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버스 정류장처럼. <laughs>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들 이렇게 앉아있고. 이거 아시죠? 유명한 튤립 체어. 다 이거 다 세트로 판매하시는 건가요?
저는 모르죠.
<laughs> 다 세트 같은데 이거? 이거 우리 카감이랑 제본에 있는 소파잖아요. 봤을 때는 하나도 안 편해 보이는데 앉으면 진짜 편해. 진짜 푹신하고 진짜 편해 이 소파. 그치? 근데? <laughs>
그치? 아,
진짜 편하긴 한다. 그리고 이게 은근히 디자인이 되게 감각적이어가지고 거실에 딱 갖다 놓으면 거실이 살더라고. 그치?
응,
와, 이거 원래 이런 거지, 소재가.
응, 응.
너무 멋지다. 앉아볼까? 음, 이 색깔이 너무 예쁘다, 색깔이. 그치? 약간 그 버터 색깔? 이거 약간 계란 그 노른자 색깔 같은 건데.
응.
어, 너무 백칠십 오만 원이요? <laughs> 아, 일어나세요.
음, 함부로 앉지 마세요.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이게 확실히 빈티지라서 이렇게 낡은 데는 좀 보여도 패브릭이 너무 깨끗하다.
응. 응. 그게 약간 멋스러우니까 또.
응, 응, 응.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쁘다.
응.
저는 좋아하니까.
음, 제부가 괜찮다고 하면 저 바로 가요?
아니 근데 그 쇼 거기 한번 다 보고 오는 게 낫지 않아요? 저거 바로 나가지 않으니까.
결정하기 전에? 아, 그리고 만약에 나 딴 데 보고 왔다가 저거 그동안 나가면 제부가 책임질 거야?
괜히 책임은 못 지죠.
<laughs>
어떻게 책임져요? 아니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이게 좀 충동적일 수도 있으니까 다 같이 보고 취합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보고. 응. 오케이, 오케이.
저 어차피 여기서
파주시의 고속도로 옆 덩그러니 있는 커다란 컨테이너 박스가 바로 이곳의 쇼룸인데요. 넓은 공간에 가구가 빽빽하게 차 있어서 볼거리가 많은 편입니다. 대표님이 직접 이탈리아에서 제품을 매입한다고 하더라고요. 유명 디자이너 제품뿐만 아니라 독특한 작자미상의 제품들도 많이 만날 수 있는 곳이고요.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스페이스 에이지 스타일이 많은 것 같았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빈티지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빈티지를 아예 싫어하는 분들이 있고 사람이 다 반으로 갈리는 것 같아요.
음.
네?
추파춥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추파춥스?
응.
어?
응.
어때?
응.
어, 눈부셔.
<laughs> 저걸 이제 낮은 조도로 바꿔야지.
아, 이거 전구를 바꿔서.
전구를 어, 갈아 끼면 괜찮을 것 같아.
음, 사용감 있기는 한데 귀여운 것 같아.
응.
제부, 제부. 이거 어때? 어, 귀엽지 않아? 아, 요즘에 실버에 꽂혔잖아요, 실버. 어때요? 이거 괜찮지 않아? 제부 이거 예쁘지 않아?
응.
현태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 네 서빙 왔습니다. <laughs> 이러는 거 아니에요?
침실까지 끌고 와. <laughs> 아침에서.
돌아가는.
저거 그 스테인리스 부분에 약간 그런 녹슨 느낌은 지워지나요?
아이 빈티지 아직 못 사겠다. 아니 그런 것도 하시고 그럴 거면은
아니, 물어는 볼 수 있잖아요. 그 지워지냐, <laughs> 지워지냐 이 말이에요.
아니
물어보면 궁금해서.
요즘에 지워지는 것도 있고 안 지워지는 것도 있겠죠. 근데 녹슨 거는 그 녹 제거하는 거 있지 않나?
아, 맞아, 맞아.
녹제거? 응.
왜 하는 거 있잖아요.
녹제거 뭐 이런 거. 어, 해봐도 돼요? <laughs> 아니, 왜냐면 제품이 훼손될까 봐 나 걱정돼서 그래.
아니 저거는 저는 저거 저 정도는 그냥 저 정도 상태면 되게 양호한 상태구나.
그래?
다시 한번 좀 어디 제품이죠?
알레그리 제품이요.
알레그리.
예.
아, 근데 왜 아직 이게 남아있죠?
저도 남아있는 게 신기해요.
오, 귀엽지 않아 되게? 근데 사장님 요거 혹시 혹시 여기 가격이 팔십오만 원인데 살짝 세일?
네. 아, 저희가 삼 주년 기념 세일 계획이어서 미리 조금 해드릴게요.
오, 너무 감사합니다.
사, 사.
제부 제부.
<laughs> 남편분하고 같이 안 오셔가지고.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요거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딱 입구에서부터 보고서 마음에 들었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의자가 막 편하다기보다는 이게 이탈리아 빈티지라고 하는데 이 소재도 너무 예쁘고 이래가지고 여기에 뭐 이렇게 올려놓거나 약간 뭐 공간 같은데 그냥 이렇게 의자만 딱 놔도 사실 오브제처럼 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까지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지출을 많이 했네. 큰일 났네. 어떻게 보면 그 빈티지 가구 판매점의 거의 원조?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원래는 아니었는데 이제 이 헤이리 마을에 아예 이렇게 매장을 크게 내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파주 온 김에 여기도 한번 들러봤습니다.
헤이리 마을에 위치한 구빈티지샵은 미국에 거주 중인 대표 부부가 십삼 년 동안 운영 중인 원조 빈티지 가구샵입니다. 제품들을 딜러 없이 직접 매입하기 때문에 mid-century의 가구들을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곳이에요. 이곳 역시 인스타그램이나 홈페이지에서도 쇼핑을 할 수 있는데 모든 제품이 업데이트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헤이리 마을에 가시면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어, 이것도 판매하는 거예요.
<laughs>
팔만 원입니다.
나무로 된 벤치 있어요.
아, 있다고?
어, 나무 벤치 있대.
비슷한 게 있어.
어.
이거
아,
팔십오만 원.
팔십오만 원?
네. 여기다 책 같은 거 쌓고 하는 거죠.
응, 응,
근데 굳이 이걸 밖에다가 누나 벽에다가 안 붙여도 되고 그냥 그냥 이 그냥 주변에 놔도 이렇게 책 같은 거 놔도 되고 복도에도 놔도 되고.
응. 중간에 그냥, 아, 음. 보면은 빈티지라서 이런 데가 확실히.
<laughs> 되게 계속 신경 써.
<laughs> 아이, 어쩔 수 없긴 해, 하지.
이러면 다 빈티지.
어쩔 수 없는데 약간 보면은 엄청 이렇게 좀 끓긴 자국이라든지 이런 건 있을 수밖에 없어. 나무니까 또. 이게 테이블이 이렇게 딱 정형화된 직사각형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마른 걸로 생겼는데 이거 예쁘다. 그치? 컬러도 약간 핑크, 인디 핑크? 약간 이런 컬러인데 이건 절대 이제 그 시중 기성품에서는 볼 수 없는 디자인이지. 음, 괜찮다.
응.
음,
응.
네 개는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음, 그냥 앞접시로 이렇게 쓰려고.
네 개 사, 그러면.
앞접시가 집에 없는 게 아니니까 두 개 정도 그냥 이렇게 세트로 살라고.
어, 그래.
어때? 귀엽죠?
응.
응. 요거는 개당 이만 오천 원. 어, 이거 조금 지저분한데.
다른 거에 그러면. <laughs>
<laughs> 빈티지니까.
여기 다른 것도 상태가 다 다르니까.
아, 어?
어? <laughs>
얘가 제일 양호한 거였네. 요걸로 하겠습니다.
응.